아침이 밝았습니다. 서부라서 서부에서 좀 동쪽이긴 한데 아마 저기 산맥이랑 더 가까워서 그런가? 굉장히 사막 같은 느낌이에요. 놀았던 곳인데 아직도 물이 따뜻하네요. 좋아. 좋다. 아, 올리브가 이렇게 열리다니. 예쁘다. 여긴 귤나무네. 귤. 오늘 또 스케줄 조슈아트리 가야 되니까. 아, 덥네요. 38도 가까이 올린다고 하던데. 아. 머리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쿠팡에서 이런 거 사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 막 곱슬이 심해서 섹션 나눠가지고 쫙쫙 펴야 돼요. 저는 직모인 분들이 제일 부럽답니다. 직모인 분들은 뭐 또 그들만의 또 불편함이 있겠지만 이렇게 고데기 안 들고 다녀도 되잖아요. 해외 나갈 때. 어제 못 봤던 에이스 호텔. 제대로 안 보였죠. 뭐. 안 보인 게 아니고. 프런트에서 자전거를 빌려준다고 하길래 한번 타고 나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자전거는 못 탈 것 같아요.
확실히 나라가 더운데 습하지 않아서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덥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게 가장 큰 장점. 커피. 또 크로와상 어때?
크로아상, 와 진짜 이거는 커피.
크로와상. 커피 원두도 판다. 엄마 선물. 엄마 진짜 싫어할 듯.
야, 랩도 있어, 랩.
그러게. 물도 예쁘다. 다 맛있겠는데. 근데 진짜 비싸긴 하다. 이게 15,000원이야. 콜드 브루.
그냥 콜드 브루 먹을까? 오가닉?
그러자.
큰 거?
큰 거 먹자, 그럼. 오케이.
This for you.
와. 진짜 완전.
오늘 한 게 아니네.
계속 뭐가 먹고 싶나 봐. 라면도 먹고 싶고 맥도날드 감자튀김도 먹고 싶고. 안 그래도 아빠는 통화하는데 아빠가 라면 좀 챙겨가지 그러길래 <laughs> 라면 다 판다고. 그러니까 쇼핑에 미친 애들이 쇼핑을 못 하잖아. 그러면 약간 살 게 없거나 내가 못 샀어. 그럼 화가 나. 그럼 이제 약간 기가 이렇게 쫙 가라앉는 거지. 결과론적인 돈이 없었다는 게 문제인 거지 뭐.
네가 그럼 돈 있었으면 뭘 샀을 거야?
살 게 없었어 사실. 막 있었으면은 그 바람막이 정도? 넣어도 돼. 내거 내가 내 거 할게. 갑시다. 이제 새로운 숙소로 이동을 해보죠.
와우. 와, 몇 개 잔이냐? 18개. 아, 근데 작은 거다, 작은 거.
작네. <laughs> 아, 뭐든. 아, 야, 이런 거 어때? <laughs> 앱솔루트, 야.
와, 진짜 근데 진짜 크다.
28.9도, 야, 3달러도, 30달러도 안 해. 이야, 역시 천조국.
3만 원 넘을 텐데.
그러니까, 비싼 거 진짜 많네, 그것도. 싸다. 와, 탐이 나는구만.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닌가?
기름 넣기 힘드노. <laughs>
아, leave card.
금액은 어떻게 하는 건데?
알아서 주겠지.
모르겠어. 어디까지?
제대로 못 걷는구나.
코미디. 코미디요. 예뻐 예뻐.
괜찮냐?
얘 한 마리에 <laughs> 여기를 지키는 수호새 같은데? YONGHOON아, 살짝 이렇게 걸어봐.
응?
영상 찍을게.
그림 한 번만.
우리도 한번 바로 보자.
어디 갔지? 이게 햇빛이 너무 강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니까. 됐어? 여기 있을까?
조슈아 National Park.
이게 잘 안 먹어서. 대고 가.
오늘 죽지 마세요. Do not die today.
쉽게 보지 말라는 거지.
그치.
I make no promises I can't keep.
Sunrise, sunset.
Yeah, I can do that. Now, as you're driving, you're going to go right by the Cholla Cactus Garden.
Ah,
오케이.
All right?
okay, okay.
Stop off there.
Yeah,
Come up here at this intersection, turn left, going towards Joshua Tree to see a million Joshua Trees.
yeah.
Oh my god.
Ah,
You're going to go right by Skull Rock. You'll see that much of it from the road.
yeah.
Excellent.
이거 온도가 안 적혀 있네. 화씨라서. Amazing. Wow. 멋있긴 하다.
네.
다 죽었어 근데 선인장이.
엄청 이국적이야.
조슈아 트리는 어디 있을까요? 조슈아 트리 공원은 조슈아 트리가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 국립공원이 있는 거야? 옷을 바꿔 입었어요. 너무 칙칙하다 해서.
야, 니 그렇게 걸어가. 일단 찍어놔야 돼. 나중에 못 돌아오잖아.
맞긴 맞아. 아니야, 시끄러운 애들 저또 안에 있네.
야, 이렇게 걸어갈 때 찍으면 예쁘겠다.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여기 돼버려 들어가서.
타코. 샵바. 나도.
저게 하나면 2.5면
옆에 계신 분 먹고 있는 거 맛있을 것 같아.
우리 여기 저 앞에 계신.
오. 나왔습니다. 이거는 다 소스를 넣어 먹으라고 하네요.
라임.
어디서 사진 찍는다 하잖아요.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파인 다이닝 카락 아니에요, 우리는. 더 맛있어, 제일 맛있어. 이거 우리가 미국에서 먹은 것 중에서 제일 싸게 치는 것 중에 한 끼 아니야?
음식 얼마 나왔지? 40?
40불 정도?
38? 계란 좋아. 응? 해도 괜찮아?
와우.
스푼 물어볼까? 응? 스푼. 양파 오면. 진짜 멋있다. 네.
새로운 에어비앤비 view. 미국 애들은 이제 이런 데 살아? 그치? 짝이야. 숙소가 참 좋네요. 정신머리 하나도 없다 지금. 씻고 나가는 게 대단할 정도임.
충전기 케이블 이런 거 챙기고.
다 챙겼어.
버스랑 케이블 있겠지.
응, 케이블은 없고 충전기 포트는 있대.
아, 그래?
그래서 포트 거기 쓰면 되고 와이파이 되고. 달러 이거 상진이 형 거구나. 다른 거에 대답 잘 안 하다가 돈에 대해 바로 대답하네.
엉망진창, 엉망, 엉망. 잡혔어? 가자.
4분.
4분?
Good.
끝. 출발. 일단은 저기 어디냐, 그랜드 캐니언 가려고 라스베가스로 이동을 하고, 아니 라스베가스 이동을 해야 돼요. 버스 타고. 어 맞아, 홈리스가 무서운데? 그리고 늦게 가면은 자리 이상한 데 배정받을 수도 있어.
아, 진짜? 가자.
근데 홈리스가 너무 많아서 무섭긴 해.
그냥 우리 마트를 갈 필요는 없겠어.
마트 가서 물이나 그래 몇 개 더 살까?
어.
가면 왠지 또 비쌀 것 같아서. 해가 뉘엿뉘엿 지는구만. Wow. 물 파는 데가 없어.
그냥 아이스 커피 일단 살까?
그럴까? 그러자. 물 파는 데가 없으니까 스타벅스. 미치겠다 이거. 살다 살다. 블랙 레모네이드 처음 먹어봐.
어, 블랙
난 처음 먹어봐. 내 스타일 아닌걸?
바이.
자리가 의미가 없고.
일단 내 자리에 누가 발을 뻗고 앉아있었어.
그니까
누워있었어.
무서운 나라야. Break time.
이거? Yes.
되게 더럽게 떨어져. Wow. 근데 이거 데푸는 거 없어? 전자레인지 제빵?
전자레인지 있더라, 바로 옆에.
아 그래?
좀 더 데워볼까? 먹을 때?
데우는 게 낫지 않을까?
어, 먹기 전에 데우자.
신기한 나라요. 있을 거 아니야.
어. <laughs> 너 한번 가보자.
로에베 셀링.
여기 24시간 하지 않을까?
에이 설마.
면서.
킴 카다시안.
베네시안이 아마 그거 있잖아. 그거 안에
라스베가스에 왔고 그 뭐냐 그랜드 캐니언 투어를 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인생 역전의 기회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나?
옮기고 싶어.
뭐 미국 카페도 있어.
아, 실내. 실내 인공수로를.
이야. 돈 많은 거 티내네.
베니스랑 똑같지 않아?
이야.
아, 샌드위치도 있구나. 응, 샌드위치야.
Egg도 있고.
샌드위치도 먹어. 형, 샌드위치 좀 골라봐.
길가에 대마초 냄새가 너무 심한 느낌? 전부 다 대마초 하는 느낌? 이제 van을 타러 가볼 겁니다.
샌드위치?
왠지 배 갖고 아웃백 먹으러 갈래?